변현제 선수가 스스로 말리치기 시작했어요.
그 단장의 능선에서 토스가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아. 전진 시리즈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생더블부터 해가지고 별게 다 있어.
그렇습니다. 뭔가 운적인 요소, 예, 컨트롤적인 측면 이런 부분들을 좀 많이 기대한다라고 본인에게 기대한다라는 이야기를 했지만 네.
무난하게 해도 되고 진짜 할 수 있는 게 존내 많아.
일단은 상대가 미네랄
플레이를 구성훈 선수 어떻게 받아내게 될 것인지.
이인용 맵이라서 생더블은 안 되지 않아요? 다 그러는데 아니야.
단판 승부다 보니까 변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 라떼 맵이야, 라떼.
한 번만 잘 판을 짠다면 변수가 나올 수 있어요.
맵 분석 존나 완벽하지. 저 pylon 위치 봐봐.
네, 뭘 하는지는 알겠는데 대처를 못하겠더라라는 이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벌써부터. 일단 전진 게이트거든?
네.
분명히 쓰는 빌드는 어느 정도 많이 경험치가 구성훈 선수도 있기 때문에 빌드에 대한 파악은 되나.
전진 게이트 가스러시 그냥 무난한. 근데 이인용 맵에서 굳이 이제 선택권이 많은데 생더블 같은 거 잘 안 하지.
아무래도 눈에 이제 그냥 머릿속으로 어 이제 수치화할 수 없고 머릿속에 이제 많이 어 기억이 안 되는 것은 상대방의 즉흥적인 플레이들은 기억이 잘 안 되거든요.
오, 얘는 십 barrack이네.
네.
자, 이제 가스러시?
즉흥적인 플레이가 워낙 강력한 변현제이기 때문에 그런 플레이에 얼마나 휘말리지 않느냐가 중요합니다.
가스러시?
맞습니다.
아, 가스러시 당했다.
뭐 저런 일을 당했다 하더라도 이건 중요한 건
오.
자, 이인용 맵에 요새 좀 정석 느낌이잖아.
참을성입니다. 기분 나쁘죠? 참아야 돼요.
네.
에, 가스러시하고 zealot 더블.
여기서 분노 폭발했다는 이 경기 지배 못합니다. 구성은.
그렇죠. 그래서 변현제 선수는 상대를 열받게 만들면서 실수를
그렇죠.
와, 저 일꾼 한
유발합니다.
네, 그게 진짜 주 테마인 것 같아요.
마리를 괴롭히는 것 봐. 계열받겠다.
상대를 어떻게 열받게 만드느냐. 그렇게 되면은 어, 상대는 좀 섣부르게 공격을 하는 경우도 생기고 최적화는 자동으로 깨지게 되고 너무 흥분하면은 예, 자원 관리 이런 부분, 부분에서도 평소와는 좀 다른 예, 이런 요소들이 나올 수 있거든요.
와, 방금 봤냐? 에스씨브이 위로 넘어올 수도 있으니까 probe 위에 가서 대기 타고 있네. 아, 저런 거 사소한 거 하나하나 그냥 뭐 또 툭툭 때리고.
그래서 변현제를 상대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평정심이겠죠.
이게 때리면은 에스씨브이 돈을 못 캐니까 저 probe 때문에.
계속 들어와서 최적화 깨지게 이것저것 물고 늘어지는 선수가 변현제고요.
오, 와, 빨피.
그렇죠?
오, 빨피 때리는 거야?
체력 관리도 놓치지 않습니다.
위험해요.
그건 가요, 가요.
위험해요.
어, 잠깐만.
마린 한 개 나왔고요.
네, 변현제 선수를 좀 잡아내는 방법.
토스 더블을 안 올린다?
인내할 때까지 인내하면서 최대한 빠르게 잡아내는 거.
일단 여기까지는 예상했을 거야, 변현제가.
네. 최근 커리어만 보더라도 구성훈 선수는 좀 많이 밀릴 수밖에 없어요.
가스러시 하면은 테란이 <coughs> barrack 더블밖에 할 게 없다.
일단은 이 연패 사슬 끊고 단 일 승만으로도 그 소중한
건너가기? pylon 짓고?
딱 두 번만 이기면 승자전 가는 겁니다.
테란이 가스러시 당하면은 사실상 barrack 더블이
그렇죠. 경기입니다.
네, 일단 승자전에 가는 게 이제 어, 심리적이거나 이제 모든 부분에서 중요하기 때문에 첫 경기를 잘 풀어나가야 되는.
제일 무난하니까. 이러면 이제 zealot 쌩까지. 왜? 마린이 가스 때리고 있잖아. 이름 쌩까지 zealot 바로.
지금 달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여기서 피해, 피해를 최소화해야 되는데, 와,
와, 이것저것
아,
와, 저기 안 보여?
하거든요.
와.
와,
저기 딱 안 보이는 저 자리.
네,
예, 저 자리에 지금 전장의 안개에 숨어가지고 아까 때려놨었던 에스씨브이 찾게 되면은 바로 잡을 수도 있는 거고.
와, 네, 그렇죠. 아니 지금 지옥에서 땅 파서 들어온 줄 알아요.
근데 이거 zealot 죽었는데 이러면은?
네.
이렇게 보면.
좀 스트레스 지수는 한 백 정도 넘을 거예요.
네.
그럼에도 참아야 됩니다.
하나 또 왔습니다. 이제 두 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대처는 해내고 있어요.
오, 잘 막는데?
네.
이런 대처부터 출발을 하는 거죠.
이제 command 올라갔고.
자, 들어가서 싸우자.
아, 이러면 zealot 이거 박는 건데?
자, 하나 체력, 오, 많이 빠졌어요.
자, 마린 하나.
와, 하나 잡았고.
끝까지. 자, 에스씨브이만 안 죽는다면,
여기,
어?
어?
오! 여기서 끌어냈습니다.
이거는 예, 좀 대박이죠.
네.
네, 마린 둘은 죽었는데 에스씨브이가 지금은 잡히질 않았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자원적인 어떤 문제는 없었던 상황이고 원질러 원드라군까지 모아가지고 한 번 더
네.
전진 로보도 아니야?
지금은 정면으로 가는 부분입니다. 뒤쪽에 돌아갈 수 있는 저 언덕 뒤에 샛길, 예, 이거는 지금
음.
어?
벌써 어, 개통을 해놨습니다.
전진 로보도 아니네?
네.
아, 알았다. 뒤에 뒷길로 가가지고 때리려 그런다.
구성훈 선수 마린 컨트롤 해주면서 피해를 최소화했고요.
그래서 사업 돌린 거네.
이어서 변현제 선수는 넥서스 올립니다.
상당히 잘 맞고 앞마당을 빨리 가져갔다는 그런 장점은 있어요.
이게 뒷길이 있거든요. 미네랄 파먹으면.
하지만 아, 변현제 역시 무시무시한 선수 다른 방법으로 또 괴롭힐 곳을 또 만들어
그래서 뒷길에서 사업 dragoon으로 괴롭힌단 마인드네.
네.
놨거든요.
팩토리 올리고 있고요.
네. 어느 정도 먹었다 싶은 이런 순간에는 상대의 트리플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자신의 공격력을 발휘하면서 타이밍을 좀 끊는 이런 식의 어떤 플레이도 분명히 가능하거든요.
그거네 그거네. 그래서 뒤에 파놓고 전진 로보 안 한 거네.
네.
그런 부분들을 새로 좀 꼬이게 만드는 것이 변현제 선수의 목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면 dragoon 사업 되면은 벙커 저거 있는 거 마린 빼와야 되니까 이러면은 벙커 하나 더 줘야 되는 거 아닌가?
네.
야, 야 일단 문은 막았어요. 근데 앞마당이 문제입니다.
네, 여기서
아,
이러면 돈 못 캐잖아.
자, 지금 command가 자, 바로 완성이 됐습니다.
완성까지 됐고요. 네, 일단 병력이 어느 정도 있을 때까지 이, 이 문을 함부로 또 개방하기는 좀 어려웠죠.
아 이거 이게 이게 너무 괴로운데?
zealot까지 지금은 난입을 했기 때문에 command는 빠른 타이밍에 올렸습니다만은 이후에 돌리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리겠습니다.
이제 사업 될 텐데.
네.
또 위치적으로 지금 barracks에서 병력들이 아래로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오?
역시 단능. 머리 잘 쓰는 놈이 장땡.
오, 하나 들어가요?
아,
Zealot?
zealot 하나 들어갔어요.
아 이러면 너무 괴로운데 구성훈?
속도로?
야, zealot이 예, 벽을 지금은 뚫고 들어가서
와, 굉장히 쑥했어요. 오.
이거 언덕 사업 dragoon이어가지고 이거
dragoon 둘도 합류를 했기 때문에
와, 입구 잡아요. 언덕 잡아요.
벙커 하나 더 없으면 아예 돈도 못 캐겠는데?
아, zealot two zealot push는 진짜 잘
와.
근데 벙커 지어도 어차피
막았는데
네.
미네랄 뒤에서 때리면 그만이라서.
야, 여기 지금은 팩토리 완성 안 되게 그 에스씨브이도 하나 잡았었고요.
그렇죠. 예, 시도를 한번 해봤습니다.
와 연습 진짜 엄청 잘 되어왔다
그랬더니 문 열렸어요.
의 그 등장도 꽤 오래 걸릴 수밖에 없겠고.
변현제. 끈 게임 터졌는데요?
와, 이거는 진짜 좀 짜증이 날라면 날 수밖에 없겠습니다.
와 게이트 zealot 더블로
네, 여기 지금 나오는 족적 좀 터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zealot 더블하는 척
가스 쪽으로 가서
저 가스통을, 아, 가스를 먹는 에스씨브이를 때리게 되면은 저것도 지금은 예, 분명히 잡힐 수밖에 없는 요런 동선이고
가스러시하고 뒷길 이용하는 거 너무 좋은데?
네.
삼드라입니다.
이러면 테란이 barrack 더블 한 의미가 없잖아.
삼드라.
러시아 나오긴 했습니다만 문제는 여기 dragoon 대기죠.
이러고 씨불에다가 리버
네.
자원이 안 돼요.
날라와봐.
강제로 문 열어 하고 있는데 탱크는 이제 하나 나왔습니다.
이 dragoon reaver 어떻게 막을 거야?
예, barracks 터집니다.
네.
터져요.
그냥 아예 끝났는데 게임이?
앞마당을 오래 못 돌리고 있죠 지금.
자, 이거 barracks 하나도 지금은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이 뒷길
아,
터졌어요.
하나 때문에?
탱을 늘려야 뭔가 타이밍을 잡든 뭘 하든 예, 할 텐데 지금은 예, 팩토리가 올라가는데도 한계가 생기는 거고 견제를 너무 오랫동안 당하고 있습니다.
보통 정면만 막으면 되는데 단장은 미네랄로 뒤에 길 파먹으면은 이 뒷길이 열려가지고
여기서 어 이거 command에 대한 압박 지금 자원 채취 문제 생기죠.
이거 리버 나오면 막을 수 있는 게 없네.
예.
상대는 앞마당을 돌리고 있어요.
탱크도 위험해요 지금.
가뜩이나 지금 이 dragoon도 막기 빡세 죽겠는데.
생기면 바로 달려들 수 있는 선수 변현제입니다.
아, 이거 수리도 하고 내려가야 됩니다.
네.
와 이게 씨 옛날에랑 이제 개념들이
잘못 내려가면 점사당하기 때문에
command.
많이 바뀌어가지고 맵 하나 바뀌니까 정신을 못 차리네.
빨리 내려가야 돼요. 이게 시간이 이게 앞마당 쪽 command center도 위험할 수 있거든요.
이거 끝났어 이거
탱크가 저 지점에서 예,
네.
진짜로.
더 못 벗어나면은.
와. 자, 그래도 시즈 모드에서
욕심 부릴 때. 자, 지금이 기회입니다.
네, 하나 하나.
네.
네, 자 끊어. 오, 하나.
오, 탱크!
오, 욕심 부렸거든요.
하나 잡았어요.
네.
자, 문제 두 개 더 있고
야, 이걸 또 탱크를 잡아내면서
그러니까
하나 쏘았습니다.
네, 더블
테란이 지금 barrack 더블인데 넥서스가 더 빨리 붙었어 probe가.
견제 시간은 이제 끝난 것 같다라는 이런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변현제라면은 끝까지 상대방을 좀 이렇게
그리고 언덕 뒤에서 툭툭툭 때리다가 이제 리버 날라오고.
네.
신경 쓰게 하면은 분명히 그걸 막느라 병력이 빠지는 순간 다른 한 군데가 터지게 돼, 돼
이거 진짜 게임 끝나고 바로 달려가가지고 기사대기 때려도 합법.
네.
있습니다.
이건 킹정이지. 아, 너무 잘하는데 변현제?
일단은 텅텅 있어요. 또 이 선수의 그 기술 플레이, 또 dragoon까지 활용하는 공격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짜임새가 미쳤는데?
네.
좀 완벽한 그런 수비 능력 당분간 보여야 됩니다.
짜임새가 진짜 미쳤다 이건.
언덕 위쪽 경유해서 탱크 위치 발견하고 자, 수비 진영 보면서
이러면 또 터렛 지어야 되잖아.
그냥 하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빈틈을 찾. 네.
그래서 피해를 입지 않는 것 자체로도 그냥 아 기분
와,
와.
야, 이거 커브 위치 그 각을 기가 막히게 봤는데.
이게 터지네.
발휘하기에는 위험 부담이 분명히 있는데 지금 타이밍을 그대로 이제 상대방에게 내버려 두게 되면 물량이 상당, 상, 감, 아, 감당이 안 된다 이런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어? 성훈아? 너 투팩이야?
그래서 양방향으로
오, 이거 아, 야, 이게 진짜 델롬이면은 이때
그러면서 견제하면서 좀 빠지는 이유가 됐고 병력이
오우!
dragoon 나와서 길막 하거든.
뭉쳐있을 때 일단 여섯 시 진출 가능해요.
네.
네, 자 들어와서 이 타이밍에 자 육 탱크.
자, 위쪽 탱크를 잡는 게 지금 숫자상으로 더 낫죠.
그러니까 이제 다섯 시가 테란 땅이라 그랬잖아.
네, 자 들어가서 정찰 보내면서 여기서 명중을 살릴 수 있을지.
원래 보통 한 시를 먹는다고 토스가. 그거 노리고 나온 거야 지금.
와, 오. 근데 이게 병력이 좀 갈렸었어요. 탱크가 전부 다 공중 예,
네.
원래 토스가 다섯 시를 안 먹어요 초반에.
좀 이쪽으로 올라온 게 아니라 후방 위쪽 내려오다 보니까 사고 발생할 뻔했었는데
한 시를 먹지. 수비하기 좋으니까. 그러니까 테란 땅 먹고 지금 국지도발한 건데 이게 하필 속 샤라와가지고.
네. 터렛이 지금은 또 어, 완공이 돼야지 셔틀을 쓰는데 좀 한정적이거든요.
그러니까 앞에다가 vulture로 어그로 끌고 다섯 시 밀겠다는데 여기에 사질러 two reaver만 있어도,
셔틀이 여러 대가 나오게 되면은 지금 어, 대공이 없는 상태에서의 어떤 그 탱크는 머리 쪽으로 zealot이 떨어지든 dragoon이 떨어지든 리버가 떨어지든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되는데요.
그리고 이거 옵저버 와버리면 그냥 수비 그냥 될 것 같거든?
여기 마인 파쇄되어 있습니다. 병력 손해가 좀 발생하죠.
네, 이걸 감수하고라도 좀 마인밭을 뚫으면서 요 지점에 어, 지금은 전진돼 있는 탱크만 잡아내면은 어떠한 변수도 없습니다.
아니지 아니지. 지금은 테란 본진 갈 필요가 없는 게 <coughs> 자원을 하나 더 막고 있으니까 막으면 유리하거든?
입구 엽니다. 탱크 세 기 뒤에 두기 더.
그래서 그냥 후속 dragoon으로 시간 끌면서 앞뒤로 싸먹어버리면
서로 이 좀 이분만 생각할 수
오, 야야, 오, 이거 하나 아 끊었어요.
되지.
어, 일단 컨트롤 좋았고요. 지금 앞마당도 지금은 탱크를 아까 남겨두긴 했었는데
후속을 못 오게 끊는 거야 얘 갖다가.
네.
아직까지 있나 봐야 돼요. 오, 있어요.
그럼 이제 후속이 뭐다 테란이?
근데
탱크 세 개, 네
이때 앞뒤로
이렇게
개.
싸먹어버리면 되잖아.
되면은 못 나오게 해놓고 돌아가주면서 양방향 공격이 또 가능해요.
괜히 테란 본진 갔다 리버 다 터지고 어, 병력 다 터지면은 희망을 주는 거니까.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일단 여기서 나가는 어, 루트만 틀어막게 되고 추가되는 셔틀로 상대방의 병력을 그렇죠.
빨리 합류해주면서 밀어내야 됩니다.
네.
처음에 엄청 유리했겠다.
셔틀로는 트리플이 돌아가고 있는 상황에서 추가 병력까지 보낼 준비하는데요.
그리고 그리고 장기전 가면은 먹을 데 없겠다.
길목은 잡혔지만 어, 자원은 돌아간다라는 이런 측면 때문에 물량 생산은 이상이 없는 상황이란 말이죠.
이러니까 보험으로 그냥 다섯 시 먼저 먹은 것 같아.
그래서 변현제는 선택할 수 있어요.
미리 상대 거 먹는단 마인드로.
전진된 병력들 그냥 무시하고 추가되는 병력만 따로 잡아내면서 오히려 고립의 시간을 더 길게 가져가도 사실 됩니다.
네.
근데 아랫길로 지금 빠진 거 인식 못했어요, 아직.
와, 저거 설마 사질럿 이 리버인가?
그리고 지금 오십 격자.
예, 합류 작전이에요. 그리고 이게 합류됐을 때 앞마당이 비는 순간 프로토스는 노릴 수 있어요.
갈렸는데?
네. 자, 트립 예, 입구가 비었습니다.
자, 갑니다. 아, 입구가 좀 비어요.
이렇게 되면은 트리플은 깨질지언정 상대
아, 이러면 탱크 돌아와야겠다 이거.
네.
앞마당을 날리는 셈이 되니까 테란 병력은
와, 벌써 발업됐어 zealot.
어우, zealot 붙었어요.
돌아오죠.
예, 근데 탱크 바로 앞에 zealot이 있기
와, zealot 바로
네.
때문에 불안하죠.
벌써 된 이거 two reaver에 탱크 다 죽겠다 이거.
네, 여기 병력 들어와서 예, 자, 바로 태웁니다.
아, 이게 네. 자, 터렛이 깨졌기 때문에 앞쪽에서 리버가 마음 놓고 지금은 딜을 할 수 있고
어야, command 터지겠는데? 뛰어야 돼. 야, 그냥 갖고 논다
네, 아,
셔틀이
변현제가.
들어갔어요.
들어갔죠.
네, 나오는 병력 족족 지금 끊어낼 수 있는 상황. 문제는 리버입니다.
예, 이게 막을 때 막더라도 병력이 죽은 상태에서 막으면 의미가 안 생겨요.
네.
예, 이게 병력 다 살아남은 상태에서 밀어내야 됩니다.
아, 그냥 진짜 갖고 논다.
네, 자, 뭉쳐있는 병력들 좀 정리해내고, 자, 문제는 two reaver입니다.
너무 잘한다.
네.
그리고 여기서 리버의 활동할 수 있는 범위가 좀 넓기 때문에, 오, 그래도
진짜 너무 잘하는데?
셔틀 타고 다니는 리버가 지금은 문제인 거죠. 위 아래에 있는 리버가 자, 여기 zealot들 더 보강됐고요.
네.
여기서 탱크만 끊어 먹어도 확장 차이가 좀 너무 나요.
아, 예, 이 병력들 쌓이지 못하고 다 녹아버렸어요.
아 근데 처음에 그렇게 피해를
네.
다섯 시 병력 지금 잊어버렸기 때문에
보고 안
주요 병력까지 보죠.
토스 입장에선 어 다섯 시 먹어
나가는 게
네.
다섯 시 국지도발에 너무
하면서 내준 거예요.
하나 해주고 좀 돌을 치고 있습니다.
어그로 끌렸어.
네, 상대방의 유일한 한 자원이라고 멀티라고 볼 수 있는 앞마당을 그냥 놓치게 만들어 주던 상황이기 때문에 예, 상대, 어, 상대에게 트리플은 내주고 그냥 병력을 가지고 숨통을 끊으려고 질러, 빨리 합류되는 zealot으로만 일단은 찍었죠.
처음에 그 피해를 엄청 많이 봤었는데 드라군에. 근데 변현제가 너무 잘한다.
자, 위로 좀 들어가면서 이 수습 싸움으로 경기를 좀 몰고 가고 있는 상황인데 이걸 좀 막아내야 희망이 생기는데요.
아니 막말로다가 투원으로 치면은 내 삼땡이 먹은 건데 열받지 테란 입장에서는.
이 병력이 나온 족족 정리가 됩니다.
예, 당황하지 않았네요.
취재.
이제.